안녕하세요, 팡지입니다. 4월달에도 구독자분들의 감사의 의미로 구글 기프트카드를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4월에 업로드되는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해서 마리레 커뮤니티를 통해 당첨자 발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되지? 오케이. 솔직히 OX 퀴즈 좀 무서워요. 왜냐하면 한 문제 한 문제 진짜 그냥 지금 풀어봐, 이거 OX 퀴즈가 아니라 문제 줄 테니까 한번 풀어봐 하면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OX 퀴즈 장만 들어가면 너무 무서워요. 틀릴까봐. 나 때문에 몇백 명의 그 소환석이 날아갈까봐. 뭐 궁사 관련된, 궁사 업데이트 관련해서 이렇게 문제인데, 아, 너무 무섭다. 궁사 관련된 문제일 거예요. 궁사 관련된 신규 직업 궁사 업데이트를 기념하여. 중국 문제일 때도 중국 관련해서 나왔잖아. 최선을 다해보긴 할게요. 최선을. 나 지금 헷갈리는 게 하나 있어. 궁사 승급 그게 기억이 안 나네. 궁사, 명궁, 현궁, 진단, 심한. 그래, 저기 기억이 안 났어. 명궁, 현궁이. 오케이. 저거만 하면 돼. 아무튼 오늘 OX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궁사 관련된 궁사 업데이트 해가지고 관련된 OX 퀴즈 있으니까 9시 반이에요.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2,000원도 감사합니다.
아니요, 박스형 쫓아가면 되냐고?
와, 졸라 멋있게 나만 믿고 따라와 하고 싶거든? 와, 그거를 했어. 틀렸을 때는 와, 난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서워요. 나는 솔직히 여태까지 OX 한 번도 안 틀리긴 했는데 좀 무서워요. 한 번 틀리면 어떻게 될까? 가야지. 자, 과연 요번 OX 2000달에 갈 수 있을까? BJ들 다 도망갔네요. 바람의 나라 방송하는 사람이 없어 지금? 이 새끼들 왜 다 도망갔어? 나 믿어?
생각해봐. 방송 켜놓고 틀리기라도 하면 죽을 때까지 먹을 욕 평생 먹는데 도망가지 형. 도망갈래?
야, 어차피 난 숨만 쉬어도 욕먹는데 그런 욕 새끼 감사하지. 맛있어 요즘에 욕먹는 거. 좋아. 욕을 뭐 내가 1, 2년 먹냐? 5년 이상을 먹고 있는데? 욕먹는 거 뭐 익숙해요. 네. 아프리카가 지금 한 대충 250분 계시고 유튜브가 지금 이제 1800분 넘었어요. 지금 봐봐. 1분 남았거든? 여러분들 유튜브로 따라오시는 분들, 아프리카로 따라오시는 분들 새로 고치 한 번씩 하시고, 자, 시작합니다. 형들 준비하시고 레디 레디. 퀴즈는 순서대로 출제되면 제한 시간이 있어요. 시간 내 O 또는 X로 이동하여 답을 선택해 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가자. 자, 첫 번째 1번 퀴즈. 궁사 직업은 타 직업과 동일한 평민 5레벨을 달성 시 선택할 수. 5. 자신있게 따라와. 5. 5예요. 5입니다.
Yes. 우선 어휴, 목숨이 하나라 우선 10분의 1 먹었고. 자, 두 번째 문제. 2번 퀴즈. 궁사의 2차 승급 명칭은 연궁입니다. X. 이거 봐. 내가 분명 이거 나올 것 같더라고. 그 내가 아까 내가 공부했지. 나올 것 같더라니까. 이런 식으로만 문제 주세요. 제발. 너무 부담스러워 뒤질 것 같으니까 제발 이런 식으로만 문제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X. 오케이, 좋아요. 3번 퀴즈입니다. 궁사는 한손무기인 궁을 사용합니다. X. 이것 때문에 제 방패가 썩고 있어요. 띠바. 이 방패 거의 한 200만원 돈 들어간 건데, 예? 13강 홍우방패를 못 끼고 있어요. 피해 저항 145나 올려주는데 이걸 못 끼고 있어요. 자, <clears throat> 4번 퀴즈. 궁사는 전사, 도적, 주술사, 도사 이어 다섯 번째로 등장. X. 바람의 나라 근본이었다면 다섯 번째가 맞지. 하지만 but 격투가 알 수 없는 이게 뭔가 노근본 직업이 튀어나와가지고 많은 사람들 힘들게 했었죠. X입니다. X. 그래도 격투가 나와서 재밌었어. 그래도. 자, 5번. 궁사 3차 승급 기술 투열 50 기술이 있습니다. 5입니다. 5예요, 여러분들. 투열 5식. 자, 지금 여러분들 스킬창 살펴보시면 투열 4식, 5식 둘 다 올려놓거나 투열 4식을 쓰시는 분들 계시는데 높은 기술만 됩니다. 그러니까 투열 5식만 넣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5입니다. 5예요. 5. 자, 이제 반 온 거냐? 야, 아직도 안 끝났냐? 6번. 자, 6번이에요. 궁사는 다양한 효과를 가졌고 화살을 쏘는 원거리 격수입니다. 5. 5입니다. 5예요. 원래 긴장하면 좀 말이 많아져. <laughs> 긴장하면 말이 많아져요. 왜냐면 말을 해야 좀 불안함이 좀 줄어들잖아. 어휴, 아직도. 아, 그래도 다행이다. 이번에 좀 쉬워서. 버프와 기술 사용 순서를 조정할 수 있는 시스템은 기술 연결 시스템입니다. 에? X. 기술 연결 시스템이 아니라 기술 연계 시스템이죠. 자, 여러분들 X입니다. X. X예요. X예요. 지금 2600명 돌파. 지금 2600명 돌파. 8번 퀴즈입니다. 버닝 사냥터 이벤트는 캐릭터 레벨 565 이상 참여할 수 있습니다. 5, 5, 5, 5, 5, 5, 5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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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입니다. 5예요. 5로 가세요. 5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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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로. 나도 이거 살짝 헷갈려 할 뻔했는데 5 맞아.
9번 퀴즈. 신수쟁탈전 참여 레벨과 비전투 참여 레벨 제한은 80입니다. X, X예요. B, X입니다. 모르겠어요. 모르는데 80은 아니에요. 어? 99 아니야? 아, 씨바 미안. 99 아니에요? 99 아니에요? 왜 80이야? 야, 근데 씨바 이게 왜 궁사 문제야? 그전에도 있긴 했어. 아, 씨, 뭐야? 이거 씨바 어떻게 알아요? 씨바 니들 시작할 때 560, 500 찍어주고 시작하는데 이건 80인지 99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죄송합니다.
유튜브 각 잡으려고 2000명 골로 보내네.
님들아 팡지훈 어디 살아?
형 괜찮아, 고작 2000명 떨어졌을 뿐이야. 킬킬킬킬킬킬킬킬킬킬킬킬 개재밌네. 형 주몽 서버에서도 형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 큰일 났어. 입꼬리 올리지 않습니다. 무릎 꿇어. 팡떼보 킬킬킬킬킬. 형 하자섭 사자우 팡지훈 구독 취소 도매야. 괜찮아 형, 주몽은 다 떨어졌어. 형 최고야.
뭐야, 내 좋아요 돌려줘요.
성희도님 복귀해서 잘 몰라가지고 형 방송 보면서 따라갔는데 이게 뭐노? 최주임님 슈퍼채팅 2,500원 감사합니다. 해명해주세요. 가땜님 슈퍼채팅 2,500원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팡형 현실 좌표 좀 내일 그쪽 가서 대기 타게. 런해라 킬킬킬. 문정솔님 슈퍼채팅 2,500원 감사합니다. 형 괜찮아 킬킬킬킬킬킬킬킬킬킬킬킬킬.
죄송합니다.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지. 그 실수로 만명은 죽었네.
모두 탈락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들어.
꼬막님 슈퍼채팅 1,000원 감사합니다.
아, 4월 16일 9시 40분 우리는 잊지 않겠습니다. 절대 잊지 않습니다.
알리니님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손 내려. 당신은 야근하세요.
대가리 쳐박아라. 오늘부터 무율 뉴비들 폭선비 썰자하러 다닌다.
와, OX 퀴즈 맞히면 하나당 환수 3개씩 주네요.
접어라 그냥.
이거 혹시 다 맞췄으면 얼마나 줬으려나?
민성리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무릎 꿇고 벽 보고 서서 똑바로 손들어.
횡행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타노스도 절반은 남겼다. 그것이 알고 싶다. 3,500명 사이버 학살자.
이쁜 말씀이 심하시네. 타노스도 반은 남겼는데 타노스라니. H님 슈퍼채팅 2,500원 감사합니다.
다들 조용해. 오늘부터 지훈이 형 별명은 팡노스다.
장비 벗어형.
알겠냐? 이건 바연이 석종할 때까지 박제될 사건이야. 어때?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아, 씨발. 아까 OX 시작하기 전에 제가 뭐라 그랬죠? 나는 솔직히 여태까지 OX 한 번도 안 틀리긴 했는데 좀 무서워요. 한 번 틀리면 어떻게 될까? 씨발, 그게 오늘이었네. 아이, 씨발, 그게 오늘이었네. 오늘 사자후 <laughs> 못 보겠으면 미안해요. 사자후 꺼놓겠습니다, 오늘. 신수쟁탈전 레벨 제한은 80이다. OX. Patch note 읽어가면서 패치 노트 분석하고 이렇게 하는 나도 모르고. 솔직히 아는 유저들 신수쟁탈전 최근에 열심히 하거나 그 급속도약 이전에 신증 몇부터지? 해가지고 부캐 키우는 사람들 빼고는 거의 없지 않을까? 게임 시작하면 신수쟁탈전 하기 전에 레벨 500 찍고 시작하는데. 씨발, 생각해보니까 열받네? 그거 누가 하냐고. 결론은 죄송해요. 한 번만 봐주세요.